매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에서는 뜻깊은 불자대상 시상이 있습니다. 올해로 22번째를 맞이하는 불자대상은 사회 각 분야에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생활 속에 실천해온 모범적인 불자를 선정하여 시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상 잠시 시청하시겠습니다. 정변국 불자는 국회 법우회 초대회장으로서 1976년부터 50년 동안 행정부와 국회, 정당과 공기업의 공직자로 활동하며 불교 발전을 위해 정부와 국회, 불교계 간의 가교 역할에 앞장서 왔습니다. 공직자 신행활동에 새로운 지평을 개척해 왔을 뿐 아니라 불교계의 각종 수건 사업과 정책 입법 현안 해결에 큰 기여를 하였습니다. 자는 2024년 국제 선명상 대회 국민 음악회 사회자로 활약하는 등 불교 행사 참여와 영화 대가족에서 삭발을 감행한 스님 역할을 맡아 불교적 정서에 대한 공감과 인식을 높이는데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또한 조계종의 건축 불사인 천년을 세우다의 1억 원을 보시하며 호교 후원에도 참여했습니다. 불자는 강원도 낙산사, 등명낙가사, 관음암 등을 자주 찾는 독실한 불자 선수로서 평소 명상과 호흡법 등을 통해 몸과 마음을 정비하며 지난 2024년 파리 올림픽에서 3관왕을 달성함으로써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는 불자 체육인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김윤봉 불자는 1982년부터 43년간 법률사무소 상호장으로 근무하며 그간 약 4,000건 이상 스님과 불자들에게 무료 법률 상담을 지원해왔으며 부당하게 망실된 사찰 부동산 환수와 민사 형사 사건 해결을 위한 소송 대행 등으로 사찰 소문을 지원해왔을 뿐 아니라 군법당 두 개소를 중건 및한 개소를 창건하여 현재까지 군법회를 지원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불자 대상 시상은 총무장 진우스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원장스님 탄상에 모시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수상자 참 좋은 정책 연구원 부원장 정병국님입니다. 5 0여년 동안 행정부와 국회, 정당과 공기업의 공직자로 활동하며 불교계 각전 수건 사업. 정책 입법 현안 해결에 큰 기여를 해 주셨습니다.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두 번째 수상자 배우 겸 가수 이승기 님입니다. 각종 불, 불교 행사 참여하고 계십니다. 특히 영화 대가족에서 삭발한 스님 연기로 국민들에게 불교의 가치와 정서를 알리는데 큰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시상하겠습니다. 세 번째 수상자 양궁 국가대표 임시연님입니다. 오늘 훈련 일정으로 인해서 아버님 임지환님이 대리로 수상하시겠습니다 평소 명상호흡법을 통해서 마음을 컨트롤하고 파리올림픽에서 3관왕을 달성한 훌륭한 불교 체육인입니다 마지막 수상자 법률사무소 사무장 김윤봉님입니다 43년간 법률사무소 사무장으로서 4천여 건 이상 스님과 불자들에게 무료 법률 상담 해 주셨습니다. 현재도 군포교에 매진하고 계십니다. 네분 모두 탄상으로 모시겠습니다. 총원장 스님을 가운데로 해서 사부대중께 다시 한번 인사 올리겠습니다. 큰 박수와 감사 인사 보내주시기 바랍니다.